브런치로 너무 좋은 감자전이 여기 있네.
뭐라고요?
남자는 불현듯 생각한다. 브런치 재료 3대장으로 간단하고 깔끔한 감자채전을 만들어보자.
브런치요. 이거 비오는날 술안주로 딱인 것 같은데.
응, 동의하는 부분입니다. 남자는 감자 한 알과 당근 반 개를 채 썰어 놓는다.
칼질 연습하기에 아주 좋군요.
그냥 채칼 쓰셔도 되는데.
네.
아닙니다. 어쨌든 재료 준비는 끝. 썰어놓은 감자와 당근을 보울에 투하. 소금을 약간 추가해 잘 섞어 20분 정도 재워둔다.
짭짤한 베이컨이 있으니 소금 간은 조금만 해주세요.
빠져나온 물기와 전분기를 체망으로 쪽 빼주고 튀김가루 한 큰술에 후추도 추가해 다시 섞어준다.
부침가루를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이제 남자는 팬에 식용유를 넉넉하게 두르고 길쭉한 베이컨을 양옆으로 배치해준다.
가운데를 빈 공간으로 만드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베이컨 위로 감자 당근 반죽을 적당히 올려주고 중앙을 동그랗게 비워 구워준다. 어느 정도 구워지면 접시를 이용해 안전하게 뒤집어준다.
어설픈 객기는 폭망의 지름길일 뿐입니다.
약불로 바꿔주고 뽕 뚫린 구멍에 계란 하나를 톡 따넣는다.
보기에 좋은 요리가 맛도 좋은 법입니다.
오늘은 옳은 말만 하시네요.
저는 항상 옳은 말만 합니다.
이제 접시에 잘 옮겨 담은 뒤 파마산 치즈를 솔솔솔, 파슬리도 샤샤샥 뿌려주면 브런치로도 좋고 술안주로도 좋은 베이컨 감자채전 드디어 완성이다.
솔솔솔 뿌려주면
먹기 전에 노른자부터 살짝 터트려주고 감자전을 칼로 잘라 노른자와 케찹을 얹어 한입 먹어본 남자는 깜놀하는데.
겉바속촉 감자와 짭짤한 베이컨의 궁합이 환상이로다. 게다가 sunny side up으로 익힌 계란이 고소함과 부드러움을 더해줘 입안이 너무 행복한 이것이야말로 늦은 아침.
비오는날 술안주로 딱!
동의하는 부분입니다.